참고로 올해 기출문제이기도 했었는데 <clears throat> 수출입 승인이라고 해서 특정 아이템에 대해서 수출, 승인, 제한, 금지를 가하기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아까 공부했던 수출입 공고나 통합 공고를 통해 가지고 그 제한들을 가하고 있습니다. 예. 수출입 승인에서 특정 아이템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수출 또는 수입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승인을 받아라 라고 하는 제도겠고, 산업통상자원부 장관한테 사전에 승인을 받은 아이템에 대해서 교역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했기 때문에 몇몇 아이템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수출입 승인이 필요하고요. 수출 통관하는 과정에서도 수출입 승인이 되지 않아 버리면 통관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아까 예를 들었던 쇠고기 같은 거, 검역을 받아야 된다고 그랬죠? 검역을 받아서 그 검역에 통과한 물건만 수입 통관이 가능해요. 검역을 했는데 검역에서 만약에 탈락되었다. 예전에 많이 얘기가 나왔던 것들이 미국산 쇠고기에 대해서 뼈조각이 발견되었다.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그래버리면 그 아이템은 검역 자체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입 신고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즉 우리 관세사들한테 굉장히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대상이죠. 수입할 때도 마찬가지고 수출할 때도 마찬가지고 둘 다 제한을 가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제한이 강할 것 같아요? 수입에 대한 제한과 수출에 대한 제한. 압도적으로 수입에 대한 제한이 강합니다. 수출에 대한 제한들은 별로 강하지 않아요. 왜? 어차피 나갈 물건이잖아요. 그네 나라에서 수입에 대한 제한을 가할 거니까 그네 나라에 맞는 기준들을 득하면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수출 나가는 물건에 대해서는 제한이 상대적으로 덜합니다. 그래서 수입 승인들이 조금 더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승인 제도에 대해서 공부하시게 될 거고, 두 번째 보실 부분은 특정거래 형태입니다. <clears throat> 야, 이거 우리 무역시험 때 배웠는데 그죠? 네. 특정거래 형태가 뭐였었어요? 말 그대로 조금 이상한 거래 형태들, 조금 특이한 거래들 형태들이었죠. 대표적인 게 뭐 있었습니까? 위수탁 판매무역, 위수탁 가공무역. 어떤 부분들이 문제가 되었었죠? 수출과 수입에 대한 밸런싱이 안 맞았죠. 우리는 100만큼 수출했는데 돈은 5만큼 들어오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었고, 그죠? 네. 우리가 물건도 내보내고 돈도 내보내는 경우도 있었으며, 우리는 물건 나간 게 우리나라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그죠? 외국에서 돈만 들어오는 외국인도 수출 같은 경우들도 있었고, 이렇게 과세관청이나 국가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그 물품에 대한 거래 형태들을 직접 파악하기가 어려워서